하늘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한국 고전에 춘향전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기생의 딸 춘향이는 다시 돌아올 기약도 없는 이도령을 기다리며 정절을 지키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암행어사 출두 앞에 죽음의 운명을 기다리는 한탄스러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암행어사 출두의 심판은 정절을 지킨 춘향이에게는 복된 소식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명쾌한 고전 소설입니까? 오늘은 성경연구 제삼십오 과 영원한 복음과 은혜의 심판에 대하여 공부하고자 합니다. 영원한 복음과 심판에 관한 성경의 놀라운 약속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 말씀은 마지막 시대의 영원한 복음과 심판에 대한 경고로 창조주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믿음의 정절을 지키라는 놀라운 기별입니다. 성경상 영원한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좋은 소식, 예수를 통한 완전 무죄 석방의 기쁜 소식입니다. 지금 무죄 석방의 심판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기별입니다. 사실 심판의 소식은 두려운 일입니다. 그의 심판은 의롭고 공정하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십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우주 앞에서 마지막 공정한 심판을 위해 생애에 기록된 책들이 증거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다니엘 칠 장 십 절에 불이 강처럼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 앞에 수종하는 자가 천천이요 그 앞에 쉬하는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각자 생애의 기록을 통해 우주 앞에서 사단과 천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공정하게 기록된 책들을 통해 심판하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죄인 중에 죄인인 다윗 왕은 공정한 심판을 하나님께 스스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 왕은 심판을 좋은 소식으로 알고 환영하였기 때문입니다. 시편 칠 편 팔 절에 여호와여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시편 삼십오 편 이십사 절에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저희로 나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나를 판단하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영원한 복음, 믿음 안에서의 무죄 석방을 바로 알게 되면 담대히 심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 판단이라는 히브리어의 야레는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심판하다의 뜻이며 둘째는 구원하다라는 뜻이 이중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 구 절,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판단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여기 구원은 정하게 의롭게 한다는 뜻이며 판단은 심판하다, 재판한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에게 찾아오는 심판은 영원한 구원의 기쁜 소식이 되는 은혜로운 판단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심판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심판의 기준은 하늘 헌법인 십계명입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고 명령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절대적인 심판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절대적 무한의 용서가 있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 앞에 자복한 진실한 회개는 영원한 복음의 은혜로 무죄 판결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어린 양 예수의 피를 의지할 때 무죄 판결, 곧 용서의 은혜가 따릅니다. 예수의 피에는 어떤 죄라도 용서되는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린 양의 피로 마음의 인방에 바르는 믿음의 회개와 생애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성경상 최고의 죄인은 다윗 왕이었습니다. 그는 이십여 명의 처첩을 둔, 그리고 간음자요 살인한 죄인이요 거짓말 잘하고 교만한 왕으로 죄인 중에 죄인은 다윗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진심 어린 회개의 기도와 생애의 변화에 다윗을 용서하셨습니다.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라고 탄식하고 회개하며 깊고 진실한 마음으로 용서를 구하였고 다윗 왕은 은혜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고 진실로 회개하며 변하는 자에게 내리는 심판은 복음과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속죄의 흰옷을 입혀주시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삼 장 사 절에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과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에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물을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갖게 하셨음이라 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믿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아름다운 옷, 의의 겉옷, 구원의 옷을 값없이 입혀 주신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한 죄인의 속죄와 구원은 예수님의 절대적 약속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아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영생은 진실로 회개한 죄인들에게 주시는 한없는 무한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구원의 기쁜 소식을 잘못 오해하는 경우가 기독교 안에 슬며시 들어와 구속의 귀한 뜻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라는 오류입니다. 영원 구원론자들에게 주는 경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탄식하였습니다. 예언의 선물 실물교훈 백오십오 페이지에 이 세상에서 자아에 대한 확신을 갖거나 시험에 대한 위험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결코 안전하지 못하다. 구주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아무리 회개했다 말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에게 그들이 영원히 구원을 받았다는 말을 해주거나 그러한 생각을 갖도록 가르쳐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은 그들을 그릇 인도하는 것이 된다. 모든 사람에게 희망과 믿음을 가르쳐 주어야 한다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한번 예수 믿고 침례받은 사람은 어떤 죄를 지어도 구원이 보장된다는 구원 예정론은 성경상 바르지 못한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우쳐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매일의 자복과 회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잠언 십사 장 삼십이 절에 악인은 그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개혁과 회개의 사업이 있어야 한다. 성령의 부어주심을 모두가 간구해야 한다. 그리스도의 승천 후에 제자들이 그랬듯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죄를 회개하고 버리는 일을 지속해야 한다라고 증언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과 심판에 대한 믿음의 흔들림이 없는 확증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삼중적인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역할은 예수님은 나의 좋은 변호사가 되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나의 충실한 대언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 역할은 예수님은 나의 진실한 증인이 되십니다. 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 신뢰할 만한 참된 증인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셋째 역할은 예수님은 나의 재판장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버지 하나님은 재판을 아들에게 모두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 예수님의 삼중적 역할은 복음 중에 복음이요 심판 중에 은혜라는 놀라운 사실을 깊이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축복은 예수 안에 있을 때 참된 회개가 동반될 때 심판을 이기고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매 순간마다 예수 믿는 참 믿음을 가져야 한다. 예수 믿음 안에서 진심으로 회개하며 온유와 겸손으로 살라는 유예의 기별이요 축복의 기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실천해야 할 믿음의 생활입니다.
주님은 믿는 자들의 시련과 연말을 허락하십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시험과 시련을 받도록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시험하고 증명하고자 하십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선한 사람이 되어 선을 행하는지 보고 싶어 하십니다. 또한 영원한 불을 우리에게 맡기실 수 있는지, 그리고 왕족 즉 하늘 왕의 자녀로 삼을 수 있는지를 보고자 하십니다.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믿고 신뢰하십니까? 첫째로 예수님은 나의 변호사가 되시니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나의 참된 증인이 되시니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나의 확실한 재판장이 되시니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일 인 삼역으로 나를 도우시는 나의 주님 예수님이 계신데 무엇이 염려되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심판은 있어야 하되 심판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 안에 거하시며 날마다 새롭게 하는 회개의 믿음을 매일 매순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복음 안에서의 감사와 기쁨을 갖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시다. 아멘.